안녕하세요. 유니페어 채널의 신발사장입니다. 어, 이번 주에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그 알든의 인디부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알든의 그 부츠 모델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상징적이고 유명한, 전 세계적으로 명성이 자자한 그런 부츠죠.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모델이 바로 이제 오리지널 사공오 인디부츠. 인디부츠는 사실은 정식 명칭은 아니고 별명입니다. 별칭이고, 원래는 사공오 워크 부츠라고 하죠. 어, 쉽게 말해서 약간의 좀 이제 육체 노동을 위한 그런 워크 부츠. 여러분들 뭐 아시다시피 어, 대부분의 부츠들은 이제 험한 상황에서 거칠게 신을 수 있도록 발을 보호하게 만들어진 그런 존재이다 보니까 어, 두꺼운 양말을 신고 발목도 많이 보호하고 내구성이 굉장히 좋게 만들어진 이제 outsole과 이런 구조들이 대부분의 부츠에 이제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상황인데요. 왜 이 알든의 사공오 부츠가 인디 부츠라고 불리게 됐을까? 그 알든 인디 부츠는 아시다시피 어, 인디아나 존스 있잖아요. 해리슨 포드 씨가 주연했던 극중의 배역이 인디아나 존스잖아요. 그래서 인디아나 존스가 어, 신고 다니는 부츠. 원래 그 영화를 보시면은 원래 대학 교수기 때문에 그 평소에는 이렇게 완전히 멋있는 트위드 이런 수트에다가 딱 안경을 끼고 굉장히 드레시하게 이제 학교 생활을 하다가 유적을 뭐 탐사하거나 보물을 찾으러 떠날 때, 이제 모험을 떠날 때 완전히 그런 일종의 밀리터리랄까요? 이런 밀리터리 계열의 옷으로 바꾸고 가죽 자켓을 입고 딱 이 그 모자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신는 부츠가 바로 이 인디 부츠였습니다. 원래 처음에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보면 의상팀에서 레드윙 부츠를 처음에는 이제 섭외를 해놨었대요. 그래서 레드윙 부츠를 어, 신, 이제 신도록 코스튬 디자이너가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그 해리슨 포드 씨가 배우를 하기 전에 직업이 목수였대요. carpenter라고 하는 목수. 그 carpenter 시절에 어, 이 인디 부츠를 신고 일을 했던 경험이 있어서 어, 나는 내가 신는 되게 편안한 부츠를 신고 싶다. 그래서 헐리우드 주변에 있는 알든샵에서 갑자기 알든샵을 통해서 여섯 켤레인가가 한 번에 오더가 들어왔다고 해요. 어, 처음에는 이제 모르고 납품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해리슨 포드가 영화에서 신기 위해서 인디 부츠를 여섯 켤레 정도 오더를 해서 영화를 찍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자료 화면이나 영화를 보시면 이제 막 뭐 뛰어다니고 구르고 막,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사진을 보면 이게 굉장히 흙에 다 이렇게 막 지저분하게 막 마구 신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어, 그 정도로 이 안정되고 발을 잘 보호해줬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바닥이 드러나는 장면도 있고요. 이 스틸 컷 같은 거 보면은 그래서 정확하게 이 같은 모델을 신은 거를 알 수가 있고요. 인디부츠가 왜 편한가? 거기에는 어떻게 보면 좀 과학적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True Balance라는 라스트입니다. 알든이 예전에 제가 다른 방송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 orthopedic line이라는 정형외과 진료를 통해서 일종의 교정용 깔창을 어, 만들어서 껴 넣는 그런 이제 신발들로 비즈니스를 한창 했었어요. 한 구십 년대까지. 그래서 알든의 orthopedic last라고 부르는 어, 서포트가 되게 좋고 여러 가지 발 타입에 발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한테 교정을 좀 해주는 그런 종류의 라스트들로 군을 이제 형성을 했는데 True Balance last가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알든 라스트 중에 가장 좀 넓은 베이스를 가지고 있고요. 어, 그래서 안에 공간이 굉장히 D-fit, 그러니까 중간 발볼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모델에 비해서는 그래도 넉넉한 그 발볼이 있고요. 라스트 자체가 이렇게 좀 발을 잘 여유롭게 해주다 보니까 신었을 때 뭔가 쪼이거나 이런 느낌보다는 발을 굉장히 딱 잡아주는, 아주 잘 버텨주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고, 그 다음에 stone welt. 이제 stone welt를 보시면 그냥 가죽색으로, 내추럴 가죽색으로 이렇게 welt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인데, stone welt는 요 welt의 윗부분이 이렇게 말려서 올라와 있기 때문에 비나 눈 같은 게 이물질이 이, 어, 신발 안으로 침투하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이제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Neo Cork Sole. 어, 코르크의 어떤 합성물로 만든, 완전히 고무 바닥은 아니고 코르크가 섞인 그런 이제 합성 소재의 바닥인데, 공장 같은 데서 일을 하거나 뭐 목수를 하더라도 이런 이물질들이 막 이제 바닥에 떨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밟았을 때 솔이 녹거나 이제 그런 것들을 방지를 해주고, 어, 접지력도 어느 정도 좋게 해주는 그런 소재고요. 내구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 Neo Cork sole이 또 이 그 인디부츠의 되게 중요한 특징이고, 또 하나 이게 완전 핵심일 수도 있는데, 보시면은 힐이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부츠의 안쪽 면이 바깥쪽보다 더 길게 뒷굽이 붙어 있죠. 이 뒷굽의 기능이 뭐냐면 딱 섰을 때 이 안쪽으로 사람이 이렇게 서면은 요 발 안쪽으로 긴 힐 때문에 여기에 더 받쳐주는 힘이 강합니다. 알든에선 토마스 힐이라고 부르는데, 이 토마스 힐이 장착된 모델을 신었을 때는 신발을 신고 섰을 때 요 안쪽에 딱 이 뒷굽이 몸을 이렇게 딱 받쳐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들거든요. 어, 이런 이제 구조 때문에 어, 굉장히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거죠. 하루 종일 서 있거나 걸었을 때 어, 다른 일반 슈즈에 비해서는 좀 더 서포트, 그러니까 서포트 기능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토마스 힐이 이렇게 비대칭으로 길이가, 안쪽에 길이가 긴 만큼 요 안에 그 힐 카운터라고 하는 이제 부속물이 들어가거든요. 이 뒷굽에 뒤꿈치를 잡아주기 위해서 이런 가죽 소재로 이렇게 힐 컵을 컵 이렇게 좀 둥그렇게 만들어서 안에 라이닝과 갑피 사이에 그 보형물이 이렇게 이제 뒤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드레스 슈즈는 굉장히 짧게 들어가는데 토마스 힐이 들어간 이 인디부츠 모델은 이 안에 힐 카운터가 이렇게까지 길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져보시면 이, 이 부분이 굉장히 딱딱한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딱딱한 만큼 발을 이렇게 잡아주고 밀어주는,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디부츠를 딱 신으면은 발이 내 몸을 들어주고 있는, 예, 좀 과장, <laughs> 과장을 하면은 이 부츠가 내 몸을 그냥 받쳐서 이렇게 무게가 안 느껴지게 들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신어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영상이나 이런 데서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많이 걷는 날, 하루 종일 걷고 서 있어야 되는 날, 뭐 여행 가서도 마찬가지고, 운동화가 말랑하고 가벼워서 어, 일반적으로 편하다고 느끼시지만 이런 부츠를 신고 걸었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어, 하루 일과를 다 마치고 신발을 딱 벗고 뭐 침대에 누웠을 때 발에 이런 종아리나 이런 데 피로도가 훨씬 적게 느껴집니다. 무릎도 좀 덜 아프고요. 오히려 더 굉장히 많이 걸어야 되는 날은 이런 서포트가 굉장히 강한 부츠나 이제 그 슈즈류들이 어떻게 보면은 더 발에 몸을 좀 덜 피곤하게 해주는 그런 서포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저도 좀 뭔가 오늘 좀 야외 활동이 있다 이러면은 이제 특히나 뭐 가을 겨울철에 좀 날씨가 춥거나 그랬을 때는 이 부츠를 종종 신고는 합니다. 도시에서 이제 생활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뭐 그렇게까지 필요가 없을 수는 있는데, 이제 어 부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기능성에 대해서 원래 보통 이제 매료가 되시기 때문에 어 알든 사공오 인디 부츠는 굉장히 어 과학적으로 사람 몸을 잘 받쳐주는 서포트 기능이 강한 그런 부츠다. 그게 인디 부츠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매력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일반적으로 이런 조금 붉은색의 이런 카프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사공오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사공삼이라고 하는 어, 인디 부츠인데, 이거는 어퍼 가죽이 그 크로맥셀이라고 호도반으로 유명한 호인사에서 기름 오일 성분을 많이 머금은 그런 이제 calf skin을 개발을 했는데 그게 크로맥셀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좀 이렇게 진한 다크 브라운색으로 어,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일반 이제 좀 매트한 그런 dark brown calf보다는 깊이감이 있는 그런 브라운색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 어, 이게 이제 오일, 특수한 오일 성분으로 이렇게 머금고 있는 거라서 그런 색깔이 띱니다. 크롬 엑셀의 가장 큰 장점은 부드럽다. 부드러운데 이제 내구성이 좋고 사공오 부츠보다 처음에 길들이기에는 조금 더 편합니다. 왜냐면 이게 오일 가죽이기 때문에 좀 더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빨리 이제 발에 맞게 이제 잘 주름이 지고 부드러워지는 그런 부츠. 그래서 어 사실은 지금 저도 사공오를 신고 있지만 어 이건 뭐 십 년이 넘은 부츠인데도 사실은 제가 뭐 워낙 신발들을 많이 돌려 신기 때문에 집중, 집중적으로 신지 않은 이유도 있지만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저는 이 발목 부분이 굉장히 단단하게 <laughs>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를 신을 때는 좀 두툼한 양말을 신어야 발이 좀 편하게 그렇게 느껴지는데, 이 사공오 부츠는 이제 그런 것들보다는 훨씬 더 부드럽게 빨리 길이 들기 때문에 좀 부드러운 착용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공오 부츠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최근에 재입고가 됐는데, 그 인디 부츠가 이제 브라운색으로 보통은 이제 나오는데, 어, 검정색을 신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검정색으로 나온 인디 부츠가 바로 사공일이라는 모델이고, 검정색상의 크롬 엑셀 가죽, 얘도 보면은 위에가 좀 약간 좀 이렇게 부드럽습니다, 어퍼가. 그리고 이, 이 에크루 하얀색 스티치로 이렇게 코 부분에 유팁이 들어가 있는 것도 특징이고, 이 블랙 인디 부츠의 또 다른 특이점은 이 네오코르크 솔이 갈색이 아니고 검정색입니다. 그래서 이 톤에 맞게, 근데 이 워크 부츠답게 이런 웰트나 이런 스티치 부분에 좀 그 대비되는 밝은 색상을 배치를 해서 굉장히 예쁘게 신으실 수 있는, 진한 색깔이나 뭐 블랙진을 입거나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 가끔씩 블랙을 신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 되게 활용도가 좋은 인디부츠. 네, 좀 나는 좀 다른 인디부츠를 신고 싶다, 그럼 이 사공일 모델 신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웨이드 버전의 인디부츠가 또 있습니다. 이 모델은 사공일일이라는 모델이고요. 어, snuff 컬러의 미디움 브라운, 그러니까 중간 톤의 브라운 스웨이드로 되어 있는데, 어, 이 친구의 특징은 바닥이 그 인디부츠 일반 솔이 아니고 이 레더 솔에 앞에 이렇게 코만도 솔, 그래서 어, 일반 인디부츠에 비해서 네, 좀 모양이 다르죠. 좀 더 납작한 날렵한 느낌이고 아마 이 착용감도 좀 다를 겁니다. 그리고 웰트가 그 storm welt 대신에 reverse welt라고 하는, 비슷하지만 좀 차이가 있습니다. 스톰은 이렇게 가죽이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서 들어가 있는 느낌이고요. reverse welt는 웰트에 이렇게 가죽 띠가 올라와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 그래서 삼백육십 도로 reverse welt로 다 마감을 했고, 더블 솔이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코만도 솔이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 뭐 snuff 스웨이드 컬러는 아시다시피 뭐 여러 가지 뭐 데님이나 뭐 이런 chino류에 모두 다 잘 어울리는 색이고, 뭔가 이 딱딱한 이런 워크부츠 느낌보다는 이렇게 부드럽게 캐주얼로 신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좋고, 이 또 알든의 이 코만도 솔은 어, 장점이 그 다른 코만도 솔에 비해서 요 그 요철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조금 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거칠어 보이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신었을 때는 바닥에 딱 붙은 느낌. 그리고 어, 다른 코만도에 비해서 부드럽죠. 이 솔 자체가 좀 부드러워서 이 착용감은 굉장히 좋은 그런 코만도 솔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신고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 드릴 게 요거는 인디부츠가 아닙니다. 이거는 탱커 부츠입니다. 탱커 부츠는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어, 유니페어 역사상 처음으로 어, 그 매장 밖에서 줄을 섰던 그런 모델이고, 과거에 저희가 이제 코도반으로 많이 이제 소개를 해드렸었던 그 탱커 부츠, 탱커 부츠의 특징은 very last로 만들어졌고, 코에 요 U-tip split toe stitch가 이제 hand sewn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 penny loafer 있잖아요. penny loafer에 들어가는 그 손으로 포를 뜨듯이 이렇게 꼬매는, 네, 그런 stitch, hand stitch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서 그동안 이제 코로나 기간에 이제 공장에서 이 hand sewn을 하는 기술자분들이 많이 이제 출근을 못 하셔가지고 생산이 많이 중단이 됐었던 그런 디테일을 갖고 있는, 어, 부츠라서 어, 굉장히 오랜만에 이제 저희 매장으로 재입고가 된 그런 모델이고, 어, 그만큼 굉장히 좀 오랜만에 봐서 감격스럽고 되게 귀한 모델이다. 네. 그래서 탱커 부츠가 이렇게 snuff 컬러로 컴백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유니페어의 그런 그 유명세를 좀, 네, 도와줬던 그런 모델이라서 굉장히 반갑고, 어, 일단은 이 hand sewn 자체는 요즘에는 보시면 그 알든 모델 중에 hand sewn으로 되어 있는 거를 보시면은 좀 바로 어, 망설임 없이 구매를 하시는 게 좋다. 왜냐면 hand sewn은 요즘 굉장히 좀, 어, 희귀하기 때문에, 아, 쉽게 만들 수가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 hand sewn이 들어가 있는 모델은, 어, 보, 보이시는 대로 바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소개해드린 인디 부츠보다 나는 조금 더 dressy한, 어, 느낌으로 부츠를 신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되게 제격인 그런 모델입니다. 여기도 이제 oiled leather sole로 되어 있어서 이제 leather sole에서 좀 더 dressy한 부분도 있는데, 어, 하지만 oiled leather sole이 붙어 있기 때문에 접지력이나 내구성이 이제 훨씬 더 강화가 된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오랜만에 제가 알든 부츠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부츠는 아무래도 그, 그 존재 이유 자체가, 어, 좀 터프하고 이렇게 좀 막 어떻게 보면 테토남, 테토남들이 신는 그런 종류의 신발 부츠이기 때문에 어, 그냥 막 예쁘게 이렇게 뭐 약을 칠하고, 어, 그렇게 신지 마시고 막 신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걸로 일부러 막 험한 곳도 가시고, 근데 새 거인 상태로 이렇게 뭐 산을 올라가거나 하이킹을 하시면은 약간 발에 무리가 갈 수 있고요.
근데 뭐 캠핑을 가거나 이렇게 야외 활동하실 때 어, 물론 요즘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운동화들을 많이 신으시지만 이런 부츠를 딱 이렇게 데님에 청바지에 멋있게 신고 가시면은 누구보다도 예, 테토스러운 그런 느낌을 <laughs> 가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예, 저는 테토남이기 때문에 이거를 추워지면은 여기 막 어퍼가 좀 막 까져도 멋있어요. 막 좀 이렇게 기스도 나고 까지고 이렇게 스크래치가 난 상태로 좀 약도 막 대충 바르고 그렇게 막 신는 그런 모습 기대해 주십시오. 그리고 악천후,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이럴 때는 이 부츠만큼 발을 잘 어, 젖지 않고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보호해주는 신발은 없다. 예, 그래서 가을과 겨울이 이제 곧 올 거기 때문에 이런 부츠 하나 장만하셔서 멋있게 그냥 딱 aging을 시키시면은 어, 정말 멋있는 테토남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알든의 부츠를 소개해드렸고요. 네, 지금 매장에 대부분의 사이즈들이 다 있으니까 매장에 오셔서 한번 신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장에 못 오시는 분들은 예, 온라인으로도 쉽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올 가을에는 부츠 하나 장만해서 멋있게 한번 예, 멋진 가을 겨울 남자가 돼봅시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